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오 절, 십육 절 봉독해 드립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정결함에 대한 근원적인 교훈을 주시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무엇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교훈, 가르침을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무엇을 청결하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방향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살피며 우리의 청결함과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깨끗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생각하며 오늘 말씀 음, 살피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악한 생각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드린 말씀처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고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합니다.
안에서 무엇이 나올까? 뭐 숨이 나오든지 날숨이 나오든지 침이 나오든지 뭐 눈물이 나오든지 콧물이 나오든지 다 이런 것을 나오는 것이라 할까? 우리는 육체적인 것만 생각을 하고 물리적인 생각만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서 나온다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악한 계획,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 이런 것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고 하죠. 바리새인들의 전통에 있는 정결 규례들이나 구약 말씀에 나오는 그런 정결 예식 이런 거 모두 다 이렇게 그들이 표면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의 근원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죠. 바리새인들은 손을 씻어야 한다. 외형적, 겉으로 깨끗한 것을 추구하였으나 정말 문제는 어제 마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정결, 부정의 근원적인 문제를 그냥 손을 씻고 안 씻고 차원을 넘어서 외모, 외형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어떠하냐, 그 마음이 깨끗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정결함과 부정함으로 나눌 수 있을 때, 아니 속이 마음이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거기서부터 나오는 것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악한 것들이 없을 때 정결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악한 생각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도덕적으로 신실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를 더럽게 한다. 우리 인격을 오염시키고 우리 믿음을 타락시키는 것들은 우리 마음 안에서 나오는 그런 생각들, 가치관들, 관점들, 이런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 뭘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참 먹을 때 보면 많이 따지죠. 깨끗하냐 안 깨끗하냐, 균이 있냐 없냐, 원산지가 어디냐, 싱싱하냐 안 싱싱하냐.
유효기간이 지나면 못 먹는다. 얼마나 신경을 씁니까? 그런데 우리 얼마나 내 마음 안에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을까, 기쁠까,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일까, 이런 것을 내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여러분 살피십니까? 말 한마디가 선한 말인지 덕을 세우는 말인지 살피십니까? 내 생각이 악한 생각인지 안 악한 생각인지 살피십니까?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생각하십니까? 먹을 때만큼만, 아니면 그 먹을 때 생각하는 것 반 정도라도 우리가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살피고 주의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한 번씩 걸러낸다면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결한 믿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악한 생각 속에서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는 것을 조금만 생각할 수만 있어도 우리는 안에서 도둑이나 살인이나 이렇게 무슨 악한 생각일지라도 하나님께 보시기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기뻐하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걸러내고 선한 것을 우리 마음에서 도출하고 고백하고 이렇게 간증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 십구 절에 보시면 십구 절 이렇게 예수님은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얼마나 깨끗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집중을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주시는 것이면 우리에게 먹지 못할 것, 부정한 것을 주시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면 그것은 참 귀한 것이고 우리에게는 선물 같은 것이고 부정한 것이 아니라 정결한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는 것이라면 선한 것일 것입니다. 먹을 수 있고 깨끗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 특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하며 이렇게 주신 것을 이렇게 섭취를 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상의 제물로 드린 것을 어떤 사람들이 부정하다 하여 먹지 말라고 할 때에 성경은 그 자체는 괜찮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믿으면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보고 실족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면 그 자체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무엇은 되고 안 되고 이런 마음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서 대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볼 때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음식을 정해놓고 된다 안 된다 더럽다 깨끗하다 이렇게 하였던 것은 실상은 그 음식 자체가 아니라 그런 구별하고 주의하고 살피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영적인 훈련을 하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음식만 바라보고 먹을 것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만 보고 하나님이 주신 것, 거룩한 양식, 일용할 양식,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선물로 주신 열매라는 생각을 잊어버릴 때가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깨끗하다 하는 것을 늘 자신 있게 우리 마음에 새기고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우리에게 생명 양식 되게 하시고 이런 소중한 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한지 정결한지 부정한지 이런 것들로 고민할 때 가장 중요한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으로 바꾸어 나아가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하나님 기쁨으로 감사로 믿음으로 먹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부정한 것이 아닌 정결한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릴 만한 정결한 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대하는 믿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나오는 것, 특별히 악한 생각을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서 말이든지 생각이든지 계획이든지 가치관이든지 관점이든지 무엇이든지 그것이 악하지 않게 하시고 선한 것이 되게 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고도 남을 만한 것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무엇이든지 소중히 여기며 거룩히 여기며 그것으로 감사로 받아들이며 그 은혜를 또한 세상 사람들과 나눌 줄 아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